안녕하십니까. 인생보험의 이준이 설계사입니다. 오늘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설계사가 부모님께 들어드리는 보험이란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부모님의 연령대가 다양하죠. 뭐 젊으신 분들은 사십 대 중후반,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다양하게 있으실 텐데, 우선 부모님의 보험을 가입해드리고자 할 때 최대한 부모님의 연세가 젊을 때 준비를 해야 된다. 왜 그러냐? 보통 보험을 안정적으로, 일반적으로 보험을 가입할 수 있는 나이대는 육십 세 이전에 보험을 가입하는 보험이 일반적인 보험입니다. 육십 세가 넘어가게 되면 실버보험이라고도 하고 간편보험이라고도 하는 보험료가 조금 비싼 보험을 가입해야 되는데요. 그렇게 하다 보면 매달 지출되는 보험료에 힘들어할 수도 있죠. 그러면서도 보험의 보장은 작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의 나이가 육십이 넘어가기 전에 최대한 안정적으로 보장을 만들어 놓는 것이 좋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그러면 어떤 보험을 준비를 해야 되느냐? 첫 번째, 저의 경우는 제 아버지가 이제 칠십이 훌쩍 넘으셨는데 제가 보험을 시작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서 들어드린 보험은 실비보험입니다. 실비보험이라는 것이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어요. 장점은 저렴한 보험료로 발생된 병원비를 구십 퍼센트 내지 팔십 퍼센트 정도를 커버해 줄 수 있다 라는 부분에서 자식들이 병원비에 대한 걱정을 하지 않기 때문에 아주 좋은 보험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이 실비보험도 장점만 있느냐? 단점도 있습니다. 매년 보험료가 갱신이 되기 때문에 육십 세에서 육십오 세가 훌쩍 넘어가는 시점부터는 일 년에 한 번씩 보험료가 아주 큰 폭으로 작게는 일, 이만 원, 크게는 뭐 오만 원, 십만 원까지도 올라갈 수가 있게 돼요. 그렇게 되다 보면 과연 이 보험을 내가 유지할 수 있을까, 보험료를 낼 수 있을까라는 걱정도 많이 하게 되죠. 그래서 실비보험은 있으면 좋지만 부모님 나이가 많이 드심에 따라서 유지할 수가 없게 되는 상황도 분명히 발생이 된다 라는 말씀을 우선 드립니다. 하지만 꼭 필요는 하죠. 그리고 두 번째, 실비보험이 있다라고 했을 때 그 두 번째로는 성인병에 걸렸을 때 보장을 해주는 진단자금과 수술비, 그리고 입원일당, 이런 부분을 보완을 해주는 종합보험이 필요합니다.
실비에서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십 퍼센트 내지 팔십 퍼센트가 보전이 되면 나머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같은 경우는 내가 현금으로 병원비를 지출을 해야 되는데 그걸 커버해 주는 것들이 입원 일당과 수술했을 때 나오는 수술비, 그리고 큰 질병이 걸렸을 때 진단금을 주는 진단비들이 되는 거죠. 그리고 비슷한 맥락으로 간편보험, 실버보험 등이 있는데, 이미 기존에 나이는 젊으시지만 건강관리를 잘 못하셔서 혈압약을 드시고 계신다든지, 어, 당뇨약을 드시고 계신다든지, 관절염도 심하셔가지고 병원을 자주 다니시고 인공관절 수술도 하시고 그랬는데 그래도 보험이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 이미 기존에 병력이 있으신 분들이 보험에 가입하시고자 할 때는 몇 가지 보험회사에서 하는 질문들, 고지사항들만 통과를 하시면 가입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간편보험을 준비를 해주시면 보장이 가능하죠. 그리고 최근에 치매보험을 많이 권유를 하시는데요. 사실상 치매보험을 가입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는 치매보험이 해지를 했을 때 환급률이 높다, 그래서 저축의 개념으로도 가져가도 괜찮다 라는 말에 혹해서 보험을 가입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조금은 맞지 않는 상황이고요. 치매보험도 마찬가지로 순수하게 보장의 기능으로서 가입하신다라고 했을 때는 추천을 드리죠. 가족력 중에 어, 치매가 있었다, 뇌혈관 질환이 있다 라고 하면 위험하기 때문에 치매보험도 어, 권유를 해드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실비보험 그리고 건강보험을 종합적으로 보장을 해주는 종합보험, 그리고 병력이 있으신 분들의 간편보험 또는 실버보험, 그리고 치매보험, 이 정도를 부모님들에게 준비를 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조금 더 준비를 하고 싶다, 일부는 상조를 드려야 되지 않겠느냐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상조 상품도 좋지만 상조 상품처럼 보장을 해줄 수 있는 종신보험 또는 정기보험도 준비를 해주시면 어, 만약에 상황에 부모님께서 돌아가셨을 때 유고시에 그 사망보험금으로 상조보다 훨씬 더 큰 금액으로 부모님 마지막 장례까지 치러드리고 비용도 대체할 수 있고 이렇게 보장을 만들어 갈 수 있죠. 그러면 너는 부모님에게 어떤 보험을 들어줬느냐? 저희 부모님 같은 경우는 제가 보험 일을 하기 전부터 암보험도 있으셨고 수술비도 있으셨고, 그래서 딱히 제가 보험을 더 가입하세요 라고 하기는 애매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보험 중에 보장이 좋지 않으면서 비싼 것들 정리를 하고 실비보험과 입원 일당, 그리고 수술비, 그리고 상해와 질병 조금씩 해가지고 한 십오만 원 정도 가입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암, 수술비, 입원 일당, 그리고 실비 이 정도 보험을 준비를 하고 계셔서 실질적으로 저 같은 경우는 부모님이 병원에 입원하셨을 때 어, 돈이 들어가진 않아요. 만약에 큰 병이 걸리신다라고 하면 조금의 부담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어, 이 정도만 해도 안정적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저도 제 자식들이 바라봤을 때 자식들한테는 저도 부모님이기 때문에 자식들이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저 때문에 보험료의 부담을 가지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제 보험에도 투자를 많이 했죠. 그래서 보험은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내가 바라보는 내 부모님, 그리고 내 자식들이 나를 바라봤을 때 내가 부모의 입장까지 여러 가지를 생각해 봤을 때 미리미리 준비해 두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부모님의 보험도 한번 살펴보시고 본인의 보험도 살펴보셔서 서로서로 모두에게 부담되지 않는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